결혼하고 나니까 부모님은 자기가 생각하기에 자녀가 좋아하는 거를 해줘서 가깝게 할 것만 생각하지 자녀가 싫어하는 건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은 야, 우리 아들 내가 가까워야 되니까 뭐 집 하나 줄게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아들은 진짜 우리 어머니가 내 아내 못되게 구고 뒷담화를 계속하면은 자기는 집에 가서 아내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자식이 진짜 원하는 거는 나한테 집을 주는 게 아니라 내 아내하고 엄마랑 좀 사이가 좋게 지내길 바라는 거예요.
와, 이거 너무 너무 쇼킹하다.
그러나 근데 엄마는 아내를 힘들게 하고 그러면서 자기는 잘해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를 힘들게 하는 거에서 어떻게 합리화하는지 아세요? 너한테 못하니까 너한테 잘하라고 내가 지금 널 위해서 그러는데 왜 이래 이러는 거예요.
결혼해서 다른 집에 살면서 이 현상이 찾아오는 거잖아요.
네.
그럼 부모님은 내가 얘가 싫어하는 일을 뭘 했나? 라고 반성을 하기보단 얘가 배우자를 잘못 만나서 결혼하더니 아주 나쁜 자식이 됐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죠.
맞아요.